졸업식 송사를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약간 들었네요. <laughs> 다음은 인천국제관광고 바투말글의 김시원 학생이 발표를 하겠습니다. 좀 전에 영광고 같은 경우는 학생이 너무 착하게 생겨서 제가 끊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좀 빨리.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인천국제관광고 아니고요. 그냥 인천국제고등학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국제고의 우리말 동아리 바투말글 대표 김시원입니다. 저희 바투말글은 바르고 투명한 우리말글의 줄임말과 우리말글에 바투 다가가자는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우리말 사랑 동아리로 활동했고 이번에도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한 활동은 월간 바투말글인데요. 2013년 1월부터 만들었어요. 이게 7월호, 9월호인데 7월호는 외국에서 외국인들에게 한글을 알리는 활동을 조사한 거고, 얘는 한글 간판을 조사한 건데 매달 상반기, 하반기 두 개로 나눠서 페이스북과 저희 학교에 게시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밥의 말주기 실험인데요. 이거를 한글날 행사에서 한 걸 보고 밥을 두 가지 만들어서 고맙습니다, 짜증나 이렇게 밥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주간의 변화를 살펴본 활동을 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8월에 언어문화 개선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저희 학교가 기숙사 학교라서 밖으로 나가는 활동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8월 달에 점심시간에 학생들한테 이렇게 팻말을 들고 언어문화 캠페인을 펼친 활동입니다. 동영상은 넘길게요. 다음은 SNS에서 잘못된 우리말 찾기 활동을 했는데 앞에 보셨다시피 잘못된 우리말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1학년 학생들이 주가 되어서 SNS에서 잘못된 우리말을 찾는 활동을 했습니다. 다음. 네. 그리고 이거를 발표하기 전에 저희 학교가 1학년들이 10월 달에 미국으로 수학여행을 떠났어요. 그래서 미국에서 찾은 한글이라는 주제로 아이들이, 그러니까 미국에서 타지잖아요. 근데 타지에서 얼마나 한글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활동을 펼쳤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투말글과 연결시킨 자신의 진로 발표라고 해서 바투말글하고 자신의 진로를 연결해서 어떻게 자신이 앞으로 활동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게 저희 활동의 끝인데요. 저희 학교가 아직 축제가 12월 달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못 넣는데 현재는 이것보다 더 많은 활동을 계획을 하고 있고 우리말 사랑 동아리로서 열심히 활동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미국까지 가서 <laughs> 활동을 하셨네요. 다음은 대덕고등학교 샘이 깊은 물 이다정 학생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덕고등학교 우리말사랑동아리 샘이 깊은 물을 대표하여 온 김민경.
장예진입니다.
発表の前に少し画面を見てください。次の文章の中に間違ったのは何個ですか？
지금 이 학생이 무슨 말을 했는지 알아들으시는 분이 몇 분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학생이 말한 언어는 뭐죠? 지금 이 학생이 말한 건 일본어죠. 지금 일본어는 외국어인데 이 외국어를 이제 생각을 했을 때 딱 떠오르는 게 저는 외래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까 앞에 여러분들이 이제 발표를 하셨던 것처럼 실생활에서 외래어가 너무 많이 쓰이고 있죠. 물론 이렇게 외국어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심화되진 않겠지만 외래어를 계속 남용하게 되면 이렇게 서로의 소통이 잘 되지 않는 상황에 이르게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고 싶은 바로는 이제 외래어 남용을 좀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이제 이 학생이 말했던 말은 발표에 앞서 잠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다음 문장들 중 맞춤법이 틀린 문장은 몇 개일까요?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진짜 보실까요? 이 문장을 보시고 혹시 어떤 게 틀렸다 하고 발표해 주실 분 있으신가요? <laughs> 손 들어서 발표해 주셔도 좋은데.
<laughs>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며칠 맞아요.
아쉽습니다. 제가 준비를. <laughs> 네, 왠지 맞아요. 왠지.
네.
네, 오랜만에도 맞고요. 며칠 맞고요. 네.
네, 그럼 이제 정답을 보실까요?
네, 정답은 여러분께서 다 맞춰주신 것처럼 가려고가 가려고로, 오랜만에는 오랜만에 이거, 니은 쓰는 오랜만에고요. 몇 일이 며칠로, 그리고 맨 마지막에 왠지 우에 했던 그 왠지가 오, 네, 왠지로 바뀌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정답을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것처럼 저희가 실생활에서 많이 쓰는 문장이죠. 근데 이렇게 많이 틀리고 있다는 점을 자각하게 됩니다. 넘겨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방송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요즘 막 많이 보는 슈퍼맨이 돌아왔다는 프로그램 잘 아실 건데요. 여기서도 저희가 여기서 캡처해온 발췌해온 사진이거든요. 여기서 무엇이 문제일까요? 답이 나왔네. <laughs>
네, 여기서는 기억 안 날까라는 지금 최영만이 이제 기억 안 날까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걸 다 붙여 쓰고 있죠. 근데 여기서는 기억 안 날까가 붙여 쓰는 게 아니라 써놓은 것처럼 기억 띄고 안 띄고 날까가 맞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보시죠.
네, 두 번째 프로그램은 룸메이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저희가 발췌를 해왔어요. 근데 네, 여기서 지금 여기 화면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PM 5시 50분이라고 써있는 것을 저희는 오후 5시 30분으로 바꿨어야 됐고, 그리고 잠깐 30분이래. 왜 30분이야? 못하네요.
50분이죠? 예.
50분, 50분.
50분이죠.
실수. <laughs> 그리고 여기 불판도 세팅이라는 거 보이시죠? 이것도 불판도 준비 완료라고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이게 바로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여기서 네, 외래어의 남용이 이제 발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조금 더 시야를 넓혀서 어떤 부분이 조금 더 잘못되고 있는지 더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니시면 점심 저녁 중요하잖아요. 식단표, 식단표, 식단표를 물론이고 또 인터넷 기사에서도 막 초등학생들도 알 법한 맞춤법을 틀리게 쓰고 있고, 또한 대중가요의 제목이나 같은 부분점에서 많은 문제점이 있던 걸 저희가 발견했어요.
네, 그래서 저희 대덕고등학교 세미깊은물이 나섰습니다.
어떻게?
네, 우선 첫 번째로 <laughs> 학교부터 개선하자. 그리고 두 번째, 사람들의 한글에 대한 인식도를 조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공기관의 실태를 개선하자. 그리고 네 번째, 시민들은 한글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저희 세미깊은물이 반성과 느낀 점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저희가 학교에서 무슨 활동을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는 이런, 계속 눌러주세요. 이런 포스터나 이제 팻말 같은 걸 만들어서 학교 곳곳에 이제 복도나 이제 교실 같은 데다 각각 다 붙여 주었고요. 대덕고등학교를 벗어나서 이제 주변에 대덕초등학교라든지 대덕중학교 같은 다른 학교에도 가서 팻말을 들고 이제 홍보 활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인식을 강화시켰습니다. 아직 안.
네. 이미 이거 띄워주셨는데 <laughs> 이걸 띄워줬는데 저희가 이런 활동을 통해서 뭐 여기 나와 있듯이 한글에 대한 이미지 개선도 하고 항저가 아닌 아름다운 순 우리말 홍보, 그리고 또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하거나 틀리는 단어나 어휘를 저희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무분별한 외래어 사용이나 이런 외래어가 사용된 부분을 한글로 순화시키는 활동 등을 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대전 시민들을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이 사진은 저희가 실제로 대전 시민들에게 가서 설문지를 나눠주면서 설문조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저희가 직접 만든 설문지입니다. 우선 이제 넘겨주세요. 네, 결과를 통계로 내보았는데, 지금, 이게 좀 잘 안 보이네요. 이거는 제일 위에 있는 표는 지금 학력별로 나누는 거고, 이 밑에 거는 연령별로 나누어 본 건데요. 우선 인식도가 가장 좋은 게 이제 고등학생들과 대졸자들이 가장 인식도가 좋은 것으로 나타났고, 연령별로 나누어 보았을 때 10대와 20대가 가장 좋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근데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놀랐던 점은 이제 문제 중에 하나가 한글날은 며칠일까요? 라고 이제 써놓은 게 있었습니다. 근데 한글날은 언제죠? 그렇죠. 10월 9일이죠. 근데 이제 대전 시민들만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물어봤을 때 사람들이 10월 29일, 10월 19일 이렇게 말씀하기도 하고 이제 10월 19일이 제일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어떤 분은 북한의 한글날 날짜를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이렇게 한글날에 대해서 제대로 모르시는 분들을 보면서 저희는 좀 놀랐고요. 이제 사람들에게 좀 더 인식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걸 이제 설문지를 아까 보여드리고 정답을 설명해 주면서 이제 인식을 더 강화시키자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음으로 넘겨주시겠어요? 네, 공공기관이 누리집을 저희가 살펴보았는데요. 여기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외래어가 사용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덕고등학교가 당당하게 건의를 하였습니다.
네, 이 사진은 지금 저희 세미깊은물의 한 일원인 우동윤 학생이 직접 유성구청 사이트 누리집에 이제 당당하게 건의를 한 모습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저희가 대전 기상청을 들어가 보았는데 사진 하나 지금 저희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지금 이 사람들이 외래어나 맞춤법을 계속 틀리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 세미 깊은 물이 당당하게 건의를 직접 했어요. 문제점이 뭔지 이제 어느 점을 고쳐달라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메일을 써서 이런 발췌를 한 사진까지 해가지고 메일을 직접 보냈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했고요. 또 이제 저희가 건의를 하니까 그 기상청에서 그 직원분들이 자기들이 업무 파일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검토하신 다음에 아, 더 나은 모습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이렇게 다시 답장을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박수 좀. <laughs> 박수.
<laughs>
1분 남았습니다.
금방 끝나요. <laughs> 네, 뭐 이렇게 하고 나니까 좋았어요.
네. 그리고 저희는 기상청 말고도 국립국어원, 대법원, 통계청 뭐 이런 여러 가지 곳에도 들어가서 문제점이 있는 부분을 고쳐달라고 건의를 직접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시내를 나가서 건물을 직접 찍어보았습니다.
네, 여기 건물 보시면요. 이거 외래어가 안 쓰인 곳이 없어요. 뭐 아르노 팰리스 뭐 저 못 읽겠다. 어쨌든 <laughs> 이렇게 많이 있었고요. 이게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 영어를 모르면 못 알아볼 수가 있어요. 저도 이거 찾으면서 이게 뭐 하는 데지 싶었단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외래어가 쓰인 간판 말고 한글 간판을 직접 찾아보았는데요. 번화가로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한글 간판을 굉장히 찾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제일 눈에 띄었던 옛마당, 국수나무, 둔산 보령약국, 그리고 떡사모가 있었는데 이런 한글 간판이어도 외래어 못지않게 정말 멋있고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한글 간판이 점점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세미 깊은 물의 반성과 느낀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대덕구 세미 깊은 물이 사실 독서토론 동아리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 토론을 하면서도 종종 어휘도 막 틀린 거 쓰고 막 외래어도 막 쓰고 이러면서도 저희가 전혀 개의치 않았었는데 요번에 이 한글말, 아니, 우리말 사랑 동아리를 하면서 이것들을 반성하고 또 앞으로 우리말 사랑에 앞장서고 생활에서 이를 더욱 실천하는 세미 깊은 물이 되겠다라고 저희가 다짐하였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다짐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내년에도 저희가 활동을 하고 싶은데 이제 이번에가 처음이어서 많이 서툰 점이 있었지만 내년에는 좀 더 이걸 배경으로 해서 더 잘 활동하겠습니다. 혹시 저희 발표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신가요? 없으니까 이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마치 뭐 방송부 동아리나 연예 동아리 이런 동아리에서 발표하는 것 같은 만담식으로 이렇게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 다음은 서울 보성여고 신화부로 강하영 학생이 발표하겠습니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요. 잠깐 짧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쉬는 시간 없이 그냥 계속 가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화장실 싫으세요? 화장실이나 이런 건 조용히 이렇게 그 뒤쪽으로 계단이 있거든요. 저쪽에. 저 카메라 지금 잡은 쪽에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렇게 중간중간 좀 다녀오시고요. 왜냐하면 동아리 수가 좀 많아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행을 좀 하면 좋겠고, 발표자들은 요 정도 속도, 제 말 속도, 요 정도 속도로 해야 사람들이 잠을 안 잡니다. <laughs> 너무 너무 늦게 하면 졸리니까 그 정도 하고 5분 정도 좀 지키는 걸로 발표자들은 좀 그렇게 좀 마음 먹고 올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화브로입니다.
저희는 신화브로입니다.
저희는 7월 달에 친구들이 잘 틀리고 있는 맞춤법을 선정해서 포스터를 만들어 복도에 게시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잘못된 맞춤법 사용을 되돌아보고 국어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맞춤법에 관련한 노래를 만들어 재미있고 의미 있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잘못된 표기법을 쓴 간판을 찾고 올바르게 고쳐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외래어 표기가 제일 많았는데요. 한글로 된 것도 틀린 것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 우리가 잘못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식하지 못했던 것에 대한 반성도 해보고 또 올바른 국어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윤동주 문학관을 방문해서 우리말을 사랑한 시인의 한 생애를 알아보고 또 우리말의 아름다움도 느낄 수 있었고 우리말을 사랑하는 마음을 본받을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8월 달에 저의 활동은 KBS 우리말 겨루기 교양 프로그램을 시청하였습니다. 시청하면서 평소에 헷갈렸던 것이나 어려웠던 내용을 토대로 우리들만의 조그마한 책자를 만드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 활동을 통해서 국어 지식을 쌓고 실력을 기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그 책자를 친구들과 바꾸어 보는 등의 나눔 활동도 진행하였습니다.
네, 9월 달에는 청소년 언어 생활을 바로잡기 위해 60시를 제작했는데요. 평소에 청소년들이 자주 쓰는 비속어나 지나치게 줄임말을 씀으로써 이것을 소재로 하여 청소년들에게 현재 언어 생활을 알게 해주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게 되는 부적절한 언어 표현들을 인지하여 바꿔보자는 취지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넘겨주세요. 이 동영상이 문제가 있어서 이거 카페에 올려놨으니까 저희 신화번호 게시판에 가시면 다들 볼 수 있으세요. 한 번씩 봐주세요.
네, 10월에는 단순히 새롭게 이번에 열리는 한글 박물관에 방문을 해서 이제 저희 동아리 활동을 마치려고 했습니다만 선생님께서 저희가 소책자를 또 만들어서 이 활동을 아이들한테 널리 퍼뜨려 주는 게 어떻겠냐 싶어서 저희가 소책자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 한글 박물관을 방문할 때 아이들이 당시에 시간이 맞지 않아서 두 분단으로 나뉘어서 한 분단은 한글 박물관을 견학하고 한 분단은 세종 이야기를 견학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두 목적지를 가지고 저희가 책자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하다가 저희가 평소에 친근하게 접할 수 있었던 그 교과서 형식을 빌려서 책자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1단원은 한글 박물관으로, 2단원은 세종 이야기로, 그리고 그 중간에는 가온길 이야기로 쉬어가기 글로 여행글처럼 이렇게 교과서지만 그 안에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책을 구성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이 책을 다 만들지 못한 게 아직 인쇄 작업을 아직 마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 결과물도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아쉽습니다. 그렇지만 이 동아리 활동은 끝났지만 그 결과물이 완성된다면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넘겨주세요. 저희 신화부로는 보성여고에서 국어와 문학과 우리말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동안 이 많은 활동을 통해서 우리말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고 협동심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상 신화부였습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다음은 서울 성심여자고등학교의 아름말 꽃누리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심여자고등학교 우리말 사랑 동아리 아름말 꽃누리입니다. 저는 기장 강민주라고 합니다.
부기장 김민지입니다.
네, 활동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저는 활동 개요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가 1년 동안 진행한 연중 행사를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성심제 저희 축제에서 우리말 사랑 부스를 진행했는데 그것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이고, 세 번째는 저희 학교에서 한글날 행사로 우리말글 한마당이라는 그런 걸 진행했는데 저희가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여서 그것도 말씀드릴 것이고, <laughs> 네 번째는 저희가 그 국어 관련 도서를 읽고 세미나 활동을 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다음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연중 행사를 보겠습니다. 네, 연중 행사 중에 저희는 월간 게시물을 제작하였는데요. 6월의 주제로는 비속어 욕이라는 주제를 했고, 7월에는 외래어 표준어 규정, 잘못 알고 있는 맞춤법에 대해서, 8월에는 광복절이 있는 달로 우리 일상 속에서 사라지지 않는 관용적인 일본어를 다루며 일본의 잔재를 주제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리고 9월 달은 국어사 특집으로, 10월 달에는 한글날 행사인 우리말글 한마당과 한글날에 대해서, 그리고 11월 달에는 저희 동아리 활동 정리를 주제로 설정하였습니다. 넘겨주세요. 네, 이것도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청소년 언어 실태 조사를 실행하였는데요. 그게 청소년 언어 실태를 조사함으로써 바른말을 사용하는 청소년 문화 만들기를 목적으로 실행되었습니다. 네, 이것이 저희가 직접 만든 그 설문지인데요. 이런 저희 청소년 언어 생활에서 언어 파괴의 주범이 되는 신조어나 줄임말 또는 비속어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얼마나 알고 있는지 또 어떠한 경로로 알게 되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언어 생활 관련 UCC를 제작하여 <laughs> 저희 학교 아침 명상 시간에 전교생을 대상으로 상영하였고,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안녕 우리말 콘서트 UCC 공모전에 공모하여 133개 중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네, 이게 저희가 UCC를 제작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인데요. 시간 관계상 UCC를 올리지 못했는데 저 홈페이지에 올려놨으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캠페인 활동을, 네, 우리 바른 우리말을 사용하자라는 그러한 운동을 하였는데요. 매달 정기적으로 저희가 아침에 교문에 서서 말은 당신의 인격입니다 라는 표어로 정기적으로 학생들의 주체성 있는 언어의식 함양을 위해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캠페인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학교 축제에서 우리말 사랑 부스를 진행하였거든요. 거기서 전시 부분으로는 우리말 대 영어 간판 대결을 전시하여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우리말과 영어 간판에 대한 그 인지도와 선호도 등 간단한 여론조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게임으로는 사투리 맞추기 게임, 무슨 우리말 삼행시, 그리고 속담을 몸으로 말해요 라는 코너를 저희가 진행하였는데, 사투리 맞추기 게임은 평소 표준어 위주의 언어 생활로 인해 등한시하던 방언들을 조사하고 방언에 대한 관심과 흥미를 유발시키고자 하는 취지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순우리말 삼행시 짓기 게임은 일상생활 속에서 난무하는 외래어나 외국어 대신 말씨도 예쁘고 뜻도 아름다운 우리말을 하나라도 더 알고 사용하자는 취지에서, 그리고 속담을 몸으로 말해요라는 코너는 관용 표현을 이용한 게임으로 게임을 함으로써 속담과 관용 표현의 의미를 한 번씩 더 되짚어보자는 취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했고 제 <laughs> 다른 발표자가 다음 말씀드릴 겁니다.
네, 저희의 다음 활동은 교내 이거는 성심제 부스 넘어가 전에 그 성심제에서 한 부스 활동이고요. 넘어가 주세요. 네, 이제 저희 학교에 우리말글 한마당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교내에서 열리는 한글날 기념 우리말글 한마당을 준비하는 것이 저희의 다음 활동이었습니다. 올해는 작년과 달리 국어과 선생님들과 아름말 꽃놀이가 함께 기획하고 진행하기로 하여서 더 뜻깊은 시간이었는데요. 한글날이 중간고사 기간에 끼어가지고 그 이후인 10월 13일부터 16일 정도까지 준비물을 만들고 진행을 준비하고 17일에 우리말글 한마당을 진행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훈민정음 퍼즐 맞추기라는 그런 게임을 하고, 두 번째는 책갈피 만드는 건데 이렇게 친구들이 책갈피를 이렇게 그려오면 같이 이걸 코팅해주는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가 막 시집이나 그런 걸 보고 그 중에서 시 몇 개를 뽑아가지고 저기 PPT로 띄워주면 문자로 그걸 쳐가지고 먼저 빨리 보내는 그런 게임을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저기 우리말글 한마당 말풍선에다가 저거를 맞춰가지고 그 한 문장으로 만들어서 그런 저희한테 보내가지고 좋은 문장을 시상하는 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1, 2학년, 1, 2학년 모두가 대다수가 작년보다 재밌었다는 그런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서 저희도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 다음으로는 한 해를 마무리하는 활동으로 동아리 담당 국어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고종석의 문장을 동아리 전원이 조를 나눠서 읽고 세미나 형식으로 서로의 생각을 나눠보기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6가지 주제를 가지고 두세 명이 조를 나누어 프린트를 뽑아 나눠주거나 혹은 PPT를 만들거나 판서로 발표하면서 자유롭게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는 식의 그런 무겁지 않은 분위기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발표할 때 했던 건데 그런 우리말 색채어나 일본어 조사의 또 넘어가주세요. 네, 언어 결정론 이런 거를 같이 다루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 주세요. 이것도 그때 만들었던 PPT인데 그냥 중간에 끼워 놓은 거예요. 이렇게 같이 함께 이야기해보자라는 그런 것도 만들어서 함께 같이 나눠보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넘어가 주세요. 이거는 그때 세미나 같이 한 그런 사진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작년에도 우리말 사랑 동아리 1기에 참여하면서 느꼈던 점이지만 소속감이라는 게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우리말 사랑 동아리에 속해 있다는 이유로 좀 더 언어 생활에 관심을 가지고 모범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올해 2기에 참여하게 되면서 저희 학교에 원래 우리말 사랑 동아리가 없었는데 국어 관련 동아리 아르말 꽃놀이를 만들 수 있어가지고 더 뜻깊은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 발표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발표 잘 들었습니다. 뭐 항공사는 모르겠지만 비행기를 탄 그런 기분이 나네요. 기장, 부기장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발표를.